안녕하십니까, 도행티비의 도행법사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월달에 우리 말띠분들은 어떤 운이 있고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꽃가루가 많이 붑니다. 그러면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저도 목이 안 났습니다. 네, 빨리 나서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네, 먼저 오십사 년생입니다. 어, 즐거운 일들이 좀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들이 많이 생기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시간을 즐거움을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런 말들을 좀 많이 하시던데요. 즐거우려면 돈이 있어야 된다. 음, 모든 것을 돈하고 연결을 많이 하시려고 합니다. 뭐 저도 물론 돈이 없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돈, 돈, 돈 할 때가 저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 주변에도 돈, 돈, 돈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근데 돈보다 행복한 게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 시간이 옵니다. 네, 또 그런 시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기부하시는 분들 그러시더라고요. 기부를 하고 나서 되게 많이 좋아졌다. 저도 한때는 재능 기부도 해봤고, 어, 제가 이 건축 쪽 일을 했을 때는 또 그 기술을 또 저보다 약간 힘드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도 해봤는데요. 네, 많이 뿌듯합니다. 예, 그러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오는 걸 만끽하시고 주변을 좀 나보다 불행한 사람들이 있으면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육십육 년생입니다. 음, 점차 좋은 운들이 다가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또 다가오고 하루하루가 다르게 좋은 소식이 어, 들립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노고, 어, 힘드셨던 이 노고에 어, 꼭 보답하듯이 이렇게 오는 거니까 지금 힘드시고 괴롭고 혹은 이렇게 마음에 안 드시거나 마음에 이렇게 맺히진 게 있으시다 그러면 풀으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그러면 아주 좋은 운들이 들어올 겁니다. 사람도 좋고 재물복도 좋으니까요. 예, 그런 운들이 들어오시니까 주변을 또 한번 잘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칠십팔 년생입니다. 음, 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중입니다. 어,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를 말씀을 드리는데, 건강을 잃으면 행복도 날아가고 이 모든 것이 엉망이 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좀 생활을 하시고요. 어, 약속이, 술 약속이 있다고 해서 계속 술을 드시고 이러지 마시고, 어, 규칙적으로 좀 생활을 하시고, 아, 뭐 무슨 요일 무슨 요일 무슨 요일엔 내가 집에 일찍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뭘 해야지 했으면 지키십시오. 그리고 꼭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약주를 드시거나 모임을 나가신다 그러면 가급적 짧게, 예, 내 패턴을 놓치지 않도록 그런 거를 하다가 내가 쉬, 휴식을 해야 되는, 잠을 자야 되는 시간을 어, 이렇게 할애를 하게 된다면 분명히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구십 년생입니다. 어, 솔직한 모습을 보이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뭐 진실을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막 할 사람은 없습니다. 혹시 내가 뭐 잘못을 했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잘못을 했거나 아니면 내가 이게 잘못된 건지 모르고 이렇게 행동을 했다라 그러면, 아, 나 이렇게 몰랐습니다. 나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건 건지 몰랐습니다. 라고 진솔하게 반성하고 사과하고 미안해 한다 그러면, 아, 그러지 마라 그러지, 야, 내가, 야, 나, 난 진짜 이게 그건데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 대부분 핑계를 댑니다. 난 몰랐어. 근데 야, 너가 이걸 가지고 왜 이렇게 화를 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싸우자는 거고 오히려 해결이 안 됩니다. 음, 제가 어른 모시는 일 외에 이렇게 다른 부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아들이 뭔가를 배운다고 그래서 제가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하던 일을 배운다고 해서 도와주고 있는데, 제가 손님들을 만날 때 항상 어, 진실되게 얘기를 합니다. 뭐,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누가 그러던데요. 아닙니다. 그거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사실적으로 좀 뭐 진실되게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 진실된 모습을 보이는 것만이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이 년생입니다. 어, 욕심이 나고 내가 갖고 싶은 욕망, 욕구가 있다고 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걸 쟁취해야 된다? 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나이에. 예, 그 나이에 그럴 수도 있지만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큰 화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게 어, 주변에서 봤을 때 안 좋고 어, 나에 대한 평가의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어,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어, 특히 남에게 눈물을 어, 흘리게 되면 내 눈물은 피눈물을 흘린다. 어, 명심하시고 어, 나의 이익과 어, 나의 행복을 위해서 타인의 불행을 어, 갖고 오는 일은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아 저도 좋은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띠는 대박이 납니다. 뭐 몇 살 하신 분은 매달 뭐 며칠쯤에 뭐가 됩니다. 와, 저는 좋은 말씀만 드리고 싶은데 올 좋은 운들은 내가 조심하고 내가 행동거지를 똑바로 한다 그러면 다 옵니다. 충분히 만끽하십시오. 그러나 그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내가 정당하고 당당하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안 좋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어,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어, 잘 되시기를 바라는 어, 마음에, 제 마음속에서 진심어리로 어, 말씀을 드린 거다 좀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